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워크걸 유은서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 제가 어디 나와 있는지 아시나요? 네, 오늘 저는 광나루 한강공원에 와 있는데요. 오늘 제가 여기 왜 나와 있냐면 여기서 오늘 진짜 엄청난 부스가 열린다는 소식을 이렇게 전해 듣고 여기 나왔거든요. 그래서 오늘 같이 한번 부스 어디서 하는지 한번 찾아가 봅시다. 어디 있죠, 부스? 저기 부스인 것 같은데 지금 준비 중이신 것 같은데 빨리 가볼까요, 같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저는 오늘의 워크걸입니다. 오늘 여기 한강공원에서 엄청난 부스 준비하신다고 약간 듣고 왔는데 혹시 어떤 부스 준비하고 계신지 알 수 있을까요?
저희 K-water 서포터즈 플로깅 부스 하고 있어요.
여러분, K-water 서포터즈 플로깅 부스가 오늘 열린대요. 맞게 찾아왔네요. <laughs> 네, 여러분, 오늘 이 광나루 한강공원에서 하는 엄청난 한국수자원공사 부스에서 대체 어떤 콘텐츠들 준비되어 있는지 한번 같이 봐봐요. 어머, 서포터즈님! 아까 여기 사람들 뭐 약간 즐기려고 줄 서 있는 거 봤는데 혹시 뭐 하는 콘텐츠인지 하나만 소개해 줄 수 있어요?
네, 여기서는 비눗방울 체험 부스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왜 비눗방울이냐? 저희 한국수자원공사 K-water의 마스코트가 바로 이 방울이거든요.
아, 방울이요?
네.
아, 물방울에서 방울이, 옷에도 있네요. 방울이가?
맞아요. 제가 오늘 방울이 옷을 한번 입어봤어요. 그래서 비눗방울 체험을 하면서 방울이 마스코트를 홍보할 겸 부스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아이디어가 너무 좋아요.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흔들면은 비눗방울이 엄청 엄청 나오고 있거든요.
너무 예뻐.
그래서 아이들도 너무 좋아하고 이제 어릴 적 추억을 생각하면서 성인분들도 많이 와서 즐겨주고 계십니다.
아, 비누 방울이라서 이렇게 방울이를 홍보하는 콘텐츠로 활용하시는군요.
네, 맞아요. 체험해보시겠어요, 워크걸님?
아, 네. 여러분, 아까 애기들 이거 하려고 줄 서 있는 거 엄청 봤거든요? 서포터즈님이 저도 체험하게 해준대요.
네, 워크걸님 한번 시도해보시겠어요?
좋아요. 여러분, 이게 너무 귀엽죠? 이 가운데 방울이 마스코트가 이렇게 있어요. 그럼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머! 여러분, 너무 예뻐요. 아! 여러분, 이렇게 방울방울 이렇게 방울이를 만들 수 있는 거 여러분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러면 혹시 다른 콘텐츠 어떤 거 있는지 같이 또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그럼 다음 콘텐츠로 넘어가 보죠.
좋아요. 네, 여러분, 자, 두 번째 부스 콘텐츠 만나러 왔는데 이 판은 뭐죠? 여기 뭐 적혀있는데 K-water한테 한마디? 서포터즈님, 여기는 뭐 하는 세요?
저희가 광나루 한강공원에 방문해주신 분들께서 K-water에게 한마디를 써주는 활동을 하시면은 무려 간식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아, K-water한테 한마디도 쓰고 맛있는 간식까지? 근데 보니까 벌써 많은 말들이 적혀 있어요. 여기 막 보시면은 플로깅 재밌어요도 있고, 그 다음에 플로깅 또 방울이 귀여워라고도 하셨는데 이거 직접 시민분들이 다 써주신 건가요?
네, 줄 서서 엄청 열심히 써주시고 가셨습니다.
아, 직접 플로깅도 참여하시고 그 후기 같은 거 남겨주셨나봐요. 엄청 의미 있으셨겠다. 그럼 저도 혹시 한마디 써도 돼요?
네, 한마디 써주세요.
아, 좋아요. 그러면 여기 보시면은 여기 꾸밀 수 있게 엄청 다양한 크레파스랑 우리 사인펜 같은 것도 있는데, 우리 K-water 하면 또 당연히 깨끗한 물, 파란색 생각나잖아요? 파란색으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어디다 쓰지? 여기다가 마지막 세 번째 컨텐츠 한번 만나러 가보죠. 원래 주인공은 마지막에 등장하는 법이라 하잖아요. 이 한국수자원공사 서포터즈 부스의 메인 컨텐츠 한번 만나러 가보시죠. 서포터즈님, 혹시 지금 들고 있는 거 뭐예요?
저희 플로깅 활동인데요.
플로깅이 뭐예요?
플로깅은 줍다 달리다의 합성어로 이제 쓰레기도 줍고 환경보호도 할 수 있는 활동입니다.
완전 일석이조인데요? 쓰레기도 주우면서 이 예쁜 한강공원을 산책도 할 수 있다니 엄청 되게 좋은 컨텐츠인 것 같아요.
저희 시민분들이 모으신 쓰레기 한번 보여주실래요?
그러면은 서포터즈님 혹시 저도 플로깅 한번 참여해볼 수 있을까요?
아, 당연하죠.
아, 우와! 이 봉투에 보면 뭐 친환경이라고 써있는데 이 봉투 일반 봉투랑 좀 다른가요?
네, 이 봉투는 생분해성 봉투로 아주 친환경적인 봉투예요.
아, 생분해성 봉투를 해가지고 이게 땅에 묻으면은 분해도 되게 잘 되는 봉투라고 해요. 이거면 되게 플로깅을 조금 더 친환경적으로 쓰레기를 줄이면서 진행할 수 있겠네요. 저도 이제 플로깅 키트를 받았는데요. 이 집게랑 봉투 받았는데 저도 시민분들한테 질 수 없습니다. 오늘 광나루 한강공원의 쓰레기는 제가 다 접수하겠습니다. 피디님 같이 한번 플로깅하러 가보실까요? 저 벌써 쓰레기 이만큼이나 모았어요. 오늘 광나루 한강공원에서 저도 시민분들이랑 같이 플로깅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광나루 한강공원에서 제가 쓰레기를 다 주운 건지 시민분들이 다 주운 건지 지금 쓰레기를 열심히 찾아야 되는데, 이렇게 쓰레기 발견하면 또 기분이 좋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봉투에 발견! 네, 플로깅의 완성은 잘 모은 쓰레기들을 정말 잘 분리해서 버리는 게 답인데, 이렇게 일반 쓰레기끼리 모아서 이거 일반 쓰레기통에 버리겠습니다. 얍!
이 생분해성 봉투라서 묻어도 안전하게 했고, 여기 버린 것도 한번 버릴게요. 하나, 둘, 셋. 네. 오늘 한국수자원공사 서포터즈 분들의 부스가 이렇게 마무리되었다고 하는데요. 오늘 저도 시민분들처럼 가서 플로깅도 해보고 그다음에 비눗방울 놀이도 해보고 K-water한테 한마디도 적어봤어요. 직접 참여해보니까 진짜 재밌더라고요. 그 다음에 저도 조금 부스 도우면서 이렇게 방울이 티셔츠도 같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열심히 진행해주신 서포터즈 분들 소감 한번 들어보려고 하는데, 먼저 오늘 어느 유역에서 나오신 서포터즈 분이라고 하셨죠?
네. 저는 금영섬 유역의 속삭이슈에서 나왔습니다.
속삭이시라고 금영사 유역에서 나오신 서포터즈분, 오늘 진행하시면서 부스 소감 한마디 들을 수 있을까요?
네. 부스 운영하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환경을 깨끗하게 하는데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했어요. 그리고 저도 많이 이 환경을 깨끗하게 보존하고 유지하는 데 힘써야겠다고 느낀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까 들어보니까 한국수자원공사가 정말 다양한 ESG 활동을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중에 하나의 환경보호 활동에 직접 시민분들이 참여해주셔서 되게 뿌듯하셨을 것 같아요.
네, 진짜로요.
그러면 혹시 이 서포터즈 분들은 어느 유역 서포터즈 분들일까요?
네, 저는 한강유역의 물로켓단의 유효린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되게 두 분 되게 다른 유역이신데 오늘 한강에서 같이 만나셨네요?
네, 맞아요. <laughs>
이렇게 다른 유역인데 이렇게 좋은 부스를 열기 위해서 같이 만나셨다고 합니다. 서포터즈님은 오늘 진행하시면서 약간 기억에 남는 순간 같은 거 있었어요?
저는 비눗방울 쪽을 주로 담당을 했었는데 너무 귀여운 아기들이 와가지고 같이 비눗방울도 불어주고 한국수자원공사의 한마디를 너무 귀엽게 적어주고 그림도 많이 많이 그려줘가지고 그 순간순간들이 너무 좋은 추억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
아까 지켜보니까 약간 서포터즈분이 비눗방울 만드는데 약간 좀 진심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누가 아기들인지 모를 정도로 애들이랑 같이 노는 게 저도 되게 인상 깊었는데, 되게 아이들이랑 어른분들에게도 좋은 추억과 그다음에 한국수자원공사의 다양한 활동을 되게 즐겁게 알리신 것 같아서 보는 제가 더 뿌듯했습니다. 저도 잠깐이지만 서포터즈님들과 함께 부스 운영할 수 있어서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럼 오늘 K-water 서포터즈 분들의 부스 운영 정말 수고하셨고요. 저희 근데 혹시 듣기로 아까 슬쩍 들어보니까 부스가 뭔가 한 번 더 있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맞나요?
당연하죠.
<laughs>
이번에는 충북대학교로 찾아갑니다.
충북대학교로 찾아간대요. 아까 금영섬 유역이라고 하시더니 그 유역으로 가시는 건가요?
네. 네, 당연하죠. 이번엔 충북대학교 학생들과 K-water와 함께하는 부스를 저희가 해보려고 합니다.
기대돼, 기대돼.
너무 기대돼. 그러면 저희 워크걸도 다음에 충북대학교에서 하는 한국수자원공사 서포터즈 부스도 꼭 찾아가겠습니다. 저 꼭 초대해 주셔야 돼요.
당연하죠. 꼭 오셔야 돼요. 네.
당연하죠.
당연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 한국수자원공사 서포터즈 부스에서 플로깅 쓰레기 줍는 거 해봤는데 혹시 기분이 어땠어요?
기분이 좋았어요. 지구가 더 깨끗해진 것 같았어요. 징그러웠어요.
그래도 오늘 덕분에 한강 깨끗하게 만들어서 약간 뿌듯했죠?
살짝 여기서 살짝 하기도 쉽고 재밌고 그래서 살짝 기분도 좋았어요.
오늘 친구가 지구랑 우리 한강 더 깨끗하게 만들어줘서 너무 고마워요. 그 다음에 아까 막 그림도 그리고 비눗방울 놀이도 했었는데 재밌었나요?
너무 재밌었어요.
저 어떤 거 그렸어요?
방울이.
아, 그래요? <laughs> 방울이 귀여웠나요, 좀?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까 예쁘게 그린 거 봤어요.
귀여워서 꿈에 나왔어요.
혹시 평소에 수돗물 이용하면서 혹시 느낀 생각 같은 게 있을까요?
물이 정말 깨끗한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약간 물도 깨끗하고 약간 먼지 그런 것도 없고 깨끗해요.
부스 정말 재밌게 즐겨주셔서 고맙고 다음에 또 재밌는 부스, 그 다음에 저희 깨끗한 수돗물이랑 깨끗한 물 위해서 저희도 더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참여해주셔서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충북대학교 중앙도서관 앞인데요. 여기 다들 보이시나요? 여기 재밌어 보이는 부스가 있는데 같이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혹시 오늘 뭐 하는 부스인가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부스는 한국수자원공사 대전 이전 무려 50주년 기념 부스입니다.
저희 한국수자원공사의 대전 이전 50주년을 맞이해서 저희 한국수자원공사의 과거부터 그리고 현재 그리고 미래까지 어떤 활동들을 하고 있고 국내외 물 관리를 위해서 어떤 서비스들이 진행되고 있는지를 시민분들에게 소개하는 부스예요. 그래서 저희가 정말 다양한 콘텐츠들 준비했는데 오늘 어떻게 같이 한번 즐겨보시겠어요?
같이 하겠습니다. 부스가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정말요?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저희 게임을 두 가지를 준비했는데요. 처음으로 저희가 설명드린 걸 바탕으로 퀴즈 5개 중에 뽑아가지고 맞추시면은 이제 경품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니면은 간단하게 한국수자원공사 관련된 낱말을 조합해서 맞추시면은 경품을 추첨할 기회를 드리고 있습니다.
너무 좋은데요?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좋아요.
혹시 어떤 걸로 낱말을 맞춰보시겠습니까? 아니면 퀴즈를 한번 풀어보시겠습니까?
퀴즈 한번 해봐도 될까요?
네. 퀴즈 5가지 있습니다.
두둥 뚜둥. 수자원공사의 3대 초격차 기술에는 플로깅이 있다. O, X.
너무 어려운데 혹시 힌트 주실 수 있나요?
저희가 힌트 팜플렛을 저희가 환경을 아끼고자 PDF로 준비했거든요. 혹시 PDF로 한번 확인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한번 해보시겠어요?
좋아요.
이걸 인식해 주시면 됩니다.
짜잔!
이렇게 나오네요.
네, 여기서 이제 과연 수자원공사의 3대 초격차 기술에는 플로깅이 있다.
이거에 대한 답을
3대 초격차 기술에는 디지털 트윈 물관리 기술, AI 정수장, SWMM이 있으니까 없다!
맞습니다! 너무 잘 푸시는데요? 저희 이제 경품 추첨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저희 1등은 텀블러부터 4등은 맛있는 간식까지 준비되어 있거든요.
오.
한번 뽑아와 주시겠어요? 두구두구두구두구.
두두두두.
오, 2등이에요! 축하드려요! 저희 스타벅스 reusable 컵 드리고 있어요. 너무 축하드려요. 저희 이쁜 초록 색깔 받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너무너무 귀여운 방울이 스티커도 준비했거든요.
감사합니다.
컵에 같이 부착해 주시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오, 너무 귀여워요.
축하드려요.
오늘은 한국수자원공사 서포터즈 홍보 부스를 한번 직접 체험해봤는데요. 다들 어떠셨나요? 재밌었죠? 네! 오늘 부스를 체험하면서 한국수자원공사가 대전에 이전한 지 무려 50주년이 됐다는 것과 3대 초격차 기술, 그리고 미래에는 수자원 전용 인공위성까지 그리고 있다는 것이 참 놀랍고 신기했어요. 저는 오늘 부스 체험을 하면서 무려 스타벅스 reusable 컵을 받았어요. 탐났다! <laughs> 그리고 오늘 부스를 활동을 하면서 쓸데없는 팜플렛 대신에 큐를 사용해서 종이 낭비를 줄이고, 그리고 경품으로 텀블러와 reusable 컵을 사용하면서 다회용기 사용을 권장하는 모습이 정말 좋았어요. 오늘 참 유익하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물로켓단 속삭이슈 워크걸 수연이었습니다.
한강유역의 물로켓단 금영성유역의 속삭이슈.
너무 행복하고요. 한국수자원공사 앞으로 화이팅 하시고 2등 상품 감사합니다.
그 3대 초격차 기술에 대해서 알게 되어서 새롭고 재밌.
한국수자원공사 서포터즈입니다. 부스 참여하고
인공위성에 대해서 새롭게 알게 되어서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4등도 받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뭐 수자원공사가 이제 뭐 있다는 건 알았는데 뭐 이것저것 좀 알게 돼서 좀 신기하고 대전에 있다는 건 진짜 처음 알았네요. 알게 돼서 뭐 기쁩니다.
물을 관리할 때 AI가 들어간다는 게 참 신기했던 것 같아요. 네. 저는 서울에 있다가 이전한지는 몰랐는데 대전으로.
대전 사람들이거든요.
네.
<laughs> 네.
<laughs> 야, 예, 대전으로 온 거라고 해서 좀 놀랐어요.